급이다른 코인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다른 코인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이더리움이고요. 현재 이더리움은 0.49% 정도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이 단기 추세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확실하게 돌파를 못한 상황이지만 오늘 밤 새벽에 이더리움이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관련돼서 현재 시장 상황과 함께 이더리움에 대한 새로 나온 뉴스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도 1.28% 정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 단기 추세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지고 보면 이더리움과 똑같이 단기 추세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부분이 오늘 밤 새벽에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긴 했었는데요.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종료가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드디어 오늘 오전에 미국 상원의 첫 관문을 통과를 하면서 오늘 밤에 새벽이 되겠죠. 최종 본회의에서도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본회의에서도 법안이 통과가 되고 셧다운이 종료가 된다라고 하면 본격적으로 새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이더리움도 추가적인 상승폭을 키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동안 이어졌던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요. 저점에서 매집을 해가는 매집 구간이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은요, 기관들의 매입 신호로 현재 조정이 끝나가고 있는 신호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이더리움에 대한 저점 매집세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이더리움 현물 ETF 그동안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ETF 쪽으로 자금이 유출이 됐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자, 드디어 다시 이더리움이 유입이 본격화가 되면서 다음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요, 이제 셧다운이 끝나게 되면 ETF에 추가적으로 staking 기능까지 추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 달에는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이더리움의 추세 전환과 함께 상승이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이더리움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특히나 최근에 추천해드린 미나코인 현재 40%, 베이직 어텐션 토큰 41%, 자, 그리고 파일코인 41%, 제로지코인도 37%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지금은요, 이렇게 순환매 펌핑 종목들 미리미리 잡아두시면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대부분 추천해드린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무턱대고 따라서 매수를 하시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그리고 새로운 급등 종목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이더리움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실시간 무료 소통방 링크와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요, 빠르게 확인 후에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번에 조정 구간이 나왔더라도 상승 추세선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승 추세선에서 정확하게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격적으로 여기에서 추세 전환까지 나오게 되면 다음 상승 구간으로 이제부터 이어질 수가 있는 거고요. 다음 상승을 위한 그런 자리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고, 어차피 못 믿으신 분들은 또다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젠 절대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최대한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모아가셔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더리움을 가장 큰 비중으로 현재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모든 종목은요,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들 대부분 30%, 40%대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제가 직접 매수 매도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는 이더리움 같은 중장기 종목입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중장기 종목에 비중을 크게 들어가서 크게 수익을 버는 게 가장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추천해드린 이런 급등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 차곡차곡 쌓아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늘려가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지금은요, 솔직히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시장이 아닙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 순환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잡아두시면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방법으로 꼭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다른 코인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